인간의 생사 화복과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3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불안에 잠 못 이루는 이 작금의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심을 받고 이렇게 아버지 협소한 공간이지만 이 지하 교회에 모여 아버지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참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울러 복을 내려 주시옵기로 하건나이다. 대통령과 위정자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나라와 국정을 잘 통치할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민주주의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이 땅을 이 민주주의 국가가 세워지기까지 많은 서양의 선교사들의 피와 눈물과 또 순교의 씨앗과 많은 선조들이 죽임을 당하여 오늘까지 왔지만 지금은 아버지 하나님 정치인들이 사사오이 분열되어 각자 이권 다툼과 악의 다툼을 하여 국민들은 날마다 인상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주님, 하루속히 이 나라가 안정이 되어서 참민주주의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드리고 하나님의 공의와 법도가 드러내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신방송 열방 전파기를 기도합니다. 김성수 목사님 까지 한건함을 주시옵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월세가 아버지 하나님 조금 밀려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 본부 방송을 옮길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나 하나님 야외 일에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어찌 우리가 앞일을 알겠습니까? 주님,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이 방송을 옮기지 않고 사람들을 통하여 많은 후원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월세가 밀리지 않고 물건이 차고 넘치게 주님 복을 내려 주시옵기를 바라옵나이다. 우리의 참 소명, 이 방송을 아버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성을 받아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월세가 밀리지 않고 물건이 정말 모자르지 않도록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일꾼들을 많이 보내어 주시옵소서. 꼭 필요한 사람을 보내어 주시옵시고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은 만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을 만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 각종 질병과 아버지 많은 저주에 묶여있고 불가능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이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지금 명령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만병부터 시작해서 당뇨병, 고혈압 및 각종 질병, 세균은 예수의 피로 태움받을지어다. 성령의 불로 태움받을지어다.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이 방송을 매스미디어를 시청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아버지 하나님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살률이 너무나 많은 대한민국입니다. 이 방송을 통하여 희망과 소망을 갖고 꿈을 갖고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3일 예배를 주님께 의탁하며 이 모든 예배를 그리고 우리의 모든 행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나이다.
아멘.
아멘.